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오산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지난달 27일 오산시청 광장에서 찾아가는 이동식 홍보부스 까마귀 푸드마차를 운영했습니다. 찾아가는 이동식 홍보부스 까마귀 푸드마차는 청소년들의 하교 시간을 이용하여 관내 학교 및 학원 중심가인 운암단지 일대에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청소년 전화 1388, CYS-Net에서 새롭게 변경된 명칭으로 청소년 안전망을 알리기 위한 홍보활동 및 하교 후 식사를 거르고 학원으로 가는 청소년들에게 먹을거리를 제공했습니다. 까마귀 푸드마차는 120여 명의 청소년들에게 먹을거리를 제공했고, 청소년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감으로써 고민이 있거나 위기에 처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청소년들에게 오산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를 알리는 기회가 됐으며, 총 350여 명의 청소년과 접촉하여 청소년들과 고민을 나누고 위기 상황을 점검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오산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여성가족부 지원 사업으로 운영되며, 오산시청에서 오산청년회의소에 위탁하여 운영되어지는 관내 유일의 청소년 전문 상담기관으로 개인 상담 및 지원 서비스, 다양한 교육 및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